안녕하세요. 저는 판다의 회전입니다. 네, 오늘은 오랜만에 오랜만에 판다보이 팬더를 치킨으로 찾아봤는데 좀 고쳤어요. 그래서 뭐 <laughs> 머리 봐. <laughs> 머리. 어쨌든 오늘은 소닉 맵을 해볼 거예요. 네, 소닉 맵을 해볼 거예요. 네. 그래서 일단 재밌게 봐주세요. 네. 근데 제가 목소리 상태가 좋은가 나쁜가 모르겠네요. 나쁘면요 이유가 다 있어요. <laughs> 제가 지금 방송을 이거가 아, 아 힘들어. 어쨌든 아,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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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가 아니라 잠시만. 아이 헛! 아, 바꿀게. 아, 피이도 언젠가는 그냥 피십삼 해가지고 했으면 좋겠다. 네, 그럼 바로 가죠. 야, 다이아몬드 금은 왜 줬을까 몰라. 야, 이쪽이 아닌데. 야, 야. 죄송합니다. <laughs> 뭐지? 아! <laughs> 아, 진짜 깜짝아. 어, 야, 진짜. 어, 아, 부셔서 올라가. 아, 진짜. 으아! 저 데뷔, 더, 저 더비 영상 보셨, 보셨죠? 저 그거 출처 다 다시 옮겼어요. <laughs> 저, 저 처음에 그 설정 되기 전에 남겼던 출처가 그 출처에 그 스폰지밥 있잖아. 있잖아요. <laughs> 있잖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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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 노래인지 모르겠고요. 세대 차이 아니에요. 저, 제, 그냥 저, 저도 모르는 노래 그냥 제가 만든 거예요. 세대 차이 아니에요. 아직 어린데 빈속이도 안 왔는데. 헷. <laughs> 징거, 징그럽다고? 음, 음, 괜찮아요.
오늘도 아! 혼자 자기랑 말하는 아, 자기요? 아! 아, 아, 진짜. 아! 아, 요즘 손가락이 힘든가 보다. 아, 제가 흑역사가 그, 그, 아, 제가요 편집을 다 했는데요. 오류가 나서 편집이 여기가 안 떠가 안 떴어요. 그래서 제가 지금 네 번째로 다시 찍는 영상이랍니다. 제가 읍스랑 비행기도 찍었어요. 아, 미리 알려줬어. 아, 네, 괜찮아요. 어차피 찍, 어차피 올릴 거니까. 아, 내 다리. 우, 웃기, 웃기기, 웃기지 마. 웃기지 마. 제가 그냥 이대로 갈게요. 아이고야, 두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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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짜. 내려가 볼까? 아, 지름길? 응? 지름길? 어? 지름길? 오, 뭐야? 뭐죠? 아, 길을 잃었잖아! 야, 진짜 미쳐버리겠네. 원래 길을 그냥 계속 갈게요. 아, 아, 내 머리, 아! 내 머리 어쩌려고. 아, 멍청해지잖아. 야, 드리프트. 아, 우와, 꿀잼. 엑스런! 야, 나, 아, 아. 어우, 야, 씨, 아파. 어, 바로 소리 들으셨어요? 아! 아, 진짜! 부셔버린다. 어, 어. 이 협작이었다. 예! 오, 이, 이. 내가 곤충이야? 나랑 지금 장난하냐? 그래, 했어. 잘했어. 아, 아. 산타, 산타, 산타 할아버지. 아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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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왔다. 아, 올라왔다. 또 바꿀게요.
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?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아, 어쨌든 그럼 저 이만, 그럼 저 이만. 아! 어, 안 죽었네. 나 죽어야 정상이야. 그럼 저 이만, 빠, 아, 바이. 예.